오늘 저희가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106편으로 가시겠습니다. 시편 106편입니다. 106편 6절로부터 22절까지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시편 106편 6절로부터 22절 말씀을 교독합니다. 우리가 우리의 조상들처럼 범죄하여 사악을 행하며 악을 지었나이다. 그러나 여호와께서는 자기 이름을 위하여 그들을 구원하셨으니 그의 큰 권능을 만인이 알게 하려 하심이로다. 그들을 그 미워하는 자의 손에서 구원하시며 그 원수의 손에서 구원하셨고, 이에 그들이 그의 말씀을 믿고 그를 찬양하는 노래를 불렀도다. 광야에서 욕심을 크게 내며 사막에서 하나님을 시험하였도다. 그들이 진영에서 모세와 여호와의 거룩한 자 아론을 질투하매 불이 그들의 당에 붙으며 화염이 악인들을 살랐도다. 자기 영광을 풀먹는 소의 형상으로 바꾸었도다. 22절 그는 함의 땅에서 기사와 홍해에서 놀랄만한 일을 행하신 이시로다. 아멘. 예, 오늘 우리 시편 106편 말씀을 보면은 1절로부터 5절까지 이 시편 기자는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찬양하고 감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주의 백성에게 베푸시는 은혜로 나를 기억하시고 구원으로 나를 보살피시고 형통함을 주시며 기쁨을 주셨다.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떤 은혜로 그들을 건지시고 은혜를 주셨는가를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큰 은혜에 대한 고백이 이어서 6절로부터 12절까지 보면은 홍해에서 하나님을 거역했다라는 거죠. 홍해에서 출애굽해가지고 홍해에 들어서자마자 앞은 홍해고 뒤는 애굽의 군대가 그들을 죽이려 왔을 때 그 출애굽의 감격, 10가지 재앙 가운데서 그들을 건져내신 그 하나님에 대한 감격은 금방 사라지고 하나님을 원망하기 이제 시작한 그런 그들의 죄악을 얘기해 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출애굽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 그들의 조상들이 하나님을 금방 잊어버리고 하나님을 대적했던 것처럼 지금 우리들도 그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대적한다. 이것을 지금 말하고 있잖아요. 네, 그래서 6절에 이렇게 표현합니다. 우리가 우리의 조상들처럼 범죄하여 사악을 행하며 악을 지었나이다. 우리도 동일하게 조상들처럼, 그러니까 애굽에서 하나님이 놀라운 일을 행하시고 그들을 홍해로 인도하시고 홍해에서 그들을 건지시고 홍해를 가르시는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하나님을 원망했던 그 조상들처럼 우리도 동일하게 범죄했다. 조상들이 범하는 죄가 무엇이었습니까? 우리의 조상들이 애굽에 있을 때 주의 기이한 일들 깨닫지 못하며 주의 크신 인자를 기억하지 아니했다. 하나님이 애굽에서 종살이하고 노예 생활하면서 그들을 그 노예 생활 가운데서 건져내시고 그 놀라운 재앙과 기적을 통해서 그들을 애굽에서 나오게 하신 이 은혜를 그들이 금방 잊어버렸다. 이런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홍해를 꺼주시고 홍해 가운데서 그들을 건져내셨습니다. 그래서 그들을 뭐예요? 원수의 손에서 구원하셨다. 그런 가운데 그들이 그의 말씀을 믿고 그를 찬양하는 노래를 불렀다 그랬습니다. 홍해가 갈라지고 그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에 다시 이제 그 은혜를 체험해서 하나님을 찬양했다.
그런데 그들이 광야에 들어가자마자 이제 13절로부터 오늘 이제 그 말씀의 내용이 그들이 광야에 들어가자마자 또 하나님을 여전히 대적하고 심지어는 우상을 만들어 섬기고 모세를 대적하고, 무리를 지어서 모세를 대적하고 하나님이 그들을 어떻게 심판하셨는가, 이것을 이제 그 역사를 이 시편 기자가 계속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뭐 말씀을 다 읽지 않았지만 이것뿐만 아니죠. 또 가나안에 들어가서 그들이 하나님 범죄야. 그래서 이스라엘의 이 역사를 돌아보면은 계속 반복해서 반복해서 그들이 하나님을 떠나고 범죄한 역사입니다. 그런데 그 가장 핵심적인 원인이 뭔가, 가장 큰 이유가 뭔가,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은혜를 잊어버렸다는 거죠. 어떻게 이렇게 빨리 잊어버리는가? 정말 돌아서면 잊어버리는, 돌아서면. 돌아서면 잊어버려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시기 전날 밤 제자들을 불러 모아놓고 이제 떡과 잔을 나누시면서 그 말씀을 우리에게 하신 거 아니겠습니까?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기억하라, 잊어버리지 말아라라는 것이죠. 기념하라. 과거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그렇게 큰 은혜를 베풀어 주는데 금방 잊어버렸어. 너희가 이것을 행하여 내가 십자가에서 너희를 어떻게 사랑했는가, 어떤 고난 가운데서 너희를 건져냈는가를 이 만찬을 행하면서, 주님의 만찬을 행하면서 이것을 기념하라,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을 주신 것입니다. 우리는 정말 잘 잊어버립니다. 예, 잘 잊어버리죠. 배은망덕이란 말이 우리의 체질에 딱 맞는 말이에요. 배은망덕입니다. 예. 시편 95편 10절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에서 40년 동안 데리고 있으면서 그들이 항상 내 마음을 아프게 했다. 그들이 40년 동안 이 이스라엘 백성으로 말미암아 근심을 줬다. 그러니까 하나님 마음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로 인도하면서 한 번도 편한 적이 없어. 40년 동안. 항상 근심거리라.
그들은 마음에 미혹된 백성이라 내 길을 알지 못한다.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자녀들을 키울 때, 자녀들을 생각할 때 여러분 어떻습니까? 자녀들이 여러분에게 기쁨을 줍니까? 아니, 물론 기쁨을 주겠죠. 기쁨을 주는 자녀가 있겠죠. 근데 어쩌면요, 평생 부모의 마음에 근심거리가 될 수 있습니다. 결혼을 하고 이렇게 해도 그래도 여전히 근심을 줘. 여러분, 지금도 내 자식 때문에 근심하고 있지 않습니까? 정말 평안하십니까? 근데 하나님이 우리를 보실 때, 좀 이제는 좀 독립시켜서 이제는 좀 뭐예요? 하나님 마음에 이제 좀 근심거리가 되지 않아야 되는데, 얘가 자기 살림하고 자기 생활 꾸려나가고, 아니, 더 나아가서 부모까지도 알아보고 섬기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아니, 이제 나이가 들어서 이제는 자기 살림을 행하고 이제 부모의 은혜를 알아서 부모님께 용돈도 드리고 좀 이럴 처지가 돼야 되는 거 아니겠어요? 근데 그게 아니야. 지금도 걱정 근심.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볼 때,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이 아니라 오늘 저와 여러분을 볼 때 신앙생활 해왔는데 평생 근심거리야. 어떤지 모르겠어요. 제가 목회를 하면서 지금 제가 36년을 목회했는데 어쩌면요, 여러분들이 제게 기쁨을 주는 분들도 계시겠죠. 근데 평생 제게 근심 준 분들도 계시죠. 어떠신가 모르겠네요. 평생. 이분은 정말 내가 36년 동안을 기도했는데 아직도 변화가 안 되나. 그러니까 하나님의 마음과 목회자의 목자의 마음을 잘 모릅니다. 몰라. 근데 왜 이들이 이런 상태가 됐는가? 은혜를 금방 잊어버려. 응? 은혜를 잊어버리는 거예요.
진짜 잘 잊어버리죠. 우리의 현실의 삶에서도 그렇잖아요. 우리 현실의 삶에서도 보면은 제가 그 전에 그 말씀 전하면서 미국의 은혜에 감사, 유엔의 은혜에 감사, 미국의 은혜에 감사 그랬더니 뭐 미국의 은혜에 감사할까? 뭐 이렇게. 아니, 나라가 완전히 지금 공산당의 지배를 받아가지고 완전히 지금 그때 말이죠. 우리가 이렇게 유엔이 안 왔더라고 한다면 지금 뭐야, 북한 됐을 거 아닙니까? 북한. 조선인민주의 공화국 됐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어떤 생활 했겠습니까, 여러분? 여러분 이렇게 말씀을 전하고 모여서 찬송할 수 있겠습니까? 생활은 어떻겠습니까? 생활은 어떻겠어요? 그러면 우리가 알지도 못하는 나라에 와가지고 피 흘려서 이 나라를 지켜준 사람들의 은혜에 대해서 당연히 감사해야죠. 감사를 다 잊어버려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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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론 뭐 미국이 잘못한 것도 있고 그래서 미국의 잘못된 것을 우리가 쫓아다니고 그런 것을 갖다가 뭐 흠모하고 그런 잘못된 문화를 우리가 받아들이고 그것을 그것이 아니지만은 그래도 그런 것을 우리가 기억할 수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창세기 40장에 사람이 얼마나 잘 잊어버리는가? 요셉의 사건이 나오잖아요. 요셉이 술 맡은 관원장과 떡 맡은 관원장에 대해서 그들의 장래에 대해서 요셉이 뭐예요? 예언을 해줬잖아요. 술 맡은 관원장은 복직되고 떡 맡은 관원장은 죽게 됩니다. 나는 애매하게 여기 왔으니까 나가서 이 말씀이 응하게 돼서 자유를 얻게 되면, 술 맡은 관원장이 자유를 얻게 되면 자기를 기억해 달라. 이렇게 이제 얘기했잖아요. 이 사람이 가서 요셉이 얘기한 대로 그대로 복직이 되잖아요. 그런데 잊어버렸어. 어떻게 그런 일을 잊어버릴 수 있겠습니까? 이게 사람이야. 이게 사람이야.
잊어버려요. 갈라디아서 1장에 보면은 바울이 이렇게 탄식하면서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예, 갈라디아서 1장에 보면은 바울이 탄식하면서 얘기하는데 바울이 이렇게 말해요. 그리스도의 은혜로 너희를 부르신 이를, 1장 6절에 보면 그리스도의 은혜로 너희를 부르신 이를 이같이 속히 떠나 다른 복음을 따르는 것을 내가 이상하게 여기노라. 이게 다른 번역 성경에는 내가 너무 놀랍다, 내가 깜짝 놀랐다 이런 뜻입니다. 내가 이렇게 복음을 전해줬는데 그래서 주님의 은혜로 하나님이 부르셨어 그들을. 그랬는데 속히 떠나버린 거야. 그 은혜를 잊어버리고 속히 떠나버린 데 대해서 내가 너무 놀랍다 이거야. 어떻게 그렇게 빨리 떠나는지, 어떻게 그렇게 빨리 잊어버리는지 내가 너무 놀랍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뭐 어쩌면 우리가 그랬을 때 오늘 주일날 말씀을 듣고 저 문을 열고 나가면 은혜가 떠나버려. 그렇잖아요. 하나님의 은혜도 잊어버리고 사람의 은혜도 잊어버려요. 사람의 은혜. 보라, 하나님이 어떤 사랑으로 너희를 사랑하셨는가. 예. 사도 요한이 그렇게 표현해요. 보라, 하나님이 너희를 어떻게 사랑하였는가. 계시록 2장에 나타나는 에베소 교회를 말할 때 뭐 어떻게 표현했습니까? 너희가 하나님의 처음 사랑을 잊어버렸다. 처음 사랑을 떠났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 사랑을 갖다가 잊어버린 거예요. 잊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 만찬 예배에 나왔습니다. 우리는 사실 이 만찬 예배에 뭐 여러분들이 어떤 준비를 하고 나오셨는지 모르지만 일단은 우리가 순종하러 나왔어요. 순종하러. 핵심은 순종입니다. 무엇에 대한 순종입니까? 주님의 은혜와 사랑에 대한 기억. 잊어버리지 말자. 이거잖아요. 이거예요. 오늘 이 예배를 통해서 다른 것이 아니고 너무나도 잘 잊어버려. 너무나도 잘 잊어버려.
우리 인생을 한번 돌아보십시오. 받은 은혜가 참 많잖아. 근데 은혜는 다 잊어버려. 원망할 것만 생각나는. 그렇지 않습니까? 속히 속히 떠나. 너무나도 속히 떠나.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 만찬에 참여하면서 주님 다시 한번 하나님의 사랑이 오늘 이 떡과 잔에 참여할 때 우리 마음 가운데 부어지도록, 그리고 정말 이 하나님의 사랑을 어찌 잊겠는가. 몇 번 얘기했지만 아 잊으랴 어찌 우리 이날을. 이거 저 초등학교 다닐 때 혹시 이 얘기 들어본 분 한번 손 들어보세요. 한 60대는 아 잊으랴 어찌 우리 이날을 그러잖아요. 아 잊으랴 어찌 우리 이날을. 근데 다 잊어버렸잖아. 6.25 다 잊어버렸어요. 다 잊어버려. 요즘에는 6.25를 기념일로 치지도 않아. 다 잊어버렸어. 공산당이 어떻다는 것을 다 잊어버렸어. 응? 공산당이 어떻다. 다 잊어버려. 그렇게 빨리 잊어버려. 우리가 다른 건 다 뭐 잊어버릴 수 있지만 우리가 주님의 은혜, 주님의 은혜는 우리가 정말 하나님 앞에 설 때까지 잊어버리지 말도록 마음에 깊이 새길 수 있는 은혜가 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정말 하나님의 사랑이 정말 날마다 하나님의 사랑이 더 깊어지고 하나님의 사랑이 더 넓어지고 하나님의 사랑에 더 감동, 감화를 받을 수 있는 그런 심령이 되게 해달라고 우리가 이 만찬에 참여하면서 그런 은혜를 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 너무 이게 냉랭해요. 그냥 뭐 떡과 잔에 참여하는데 너무 그냥 냉랭합니다, 주님. 냉랭해요. 이게 나한테 부딪히지가 않아요. 내 심령이 정말 너무 메말랐습니다, 주님. 너무 내 심령이 메말랐어요. 너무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내가 너무 무뎌지지 않았습니까, 주님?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떡과 잔에 참여하면서 그냥 형식이 아니라 지금도 그 사랑을 내가 붙들고 있는지, 지금도 그 사랑이 나에게 은혜가 되는지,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는 다 사라져버리고 그저 그냥 세상 것만 늘 걱정 근심.
그러면 오늘 이 만찬의 예배를 통해서 다시 원점으로 내가 어떤 은혜로 구원을 받았는지, 내가 어떤 사람이었는지 그런 부분들을 돌아보면서 만찬에 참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그래서 주님의 사랑이 그래서 우리의 심령 가운데 넘쳐서 주님의 사랑으로 그 사랑이 힘을 주시고 그 사랑이 강건하셔서 우리가 주의 말씀에 순종하고 믿음의 삶을 사는 힘을 얻을 수 있는 시간이 될 수 있는 그런 만찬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다시 찬송 200.